무너진 교권, 좌파 교육감들이 이천십 년부터 도입을 했고 선생님을 약자 만든 게 학생 인권조례 때문이래요. 그래서 교권 침해가 마구마구 발생하고 있다는 거야. 아, 이게 미쳐. 나는 진짜 니네랑 대화하기가 너무 힘들다. 니네 수준이 너무 떨어져. 아니 무슨 인권이 이렇게 제로섬이에요? 시소타? 한 놈이 올라가면 한 놈이 떨어지는 거야? 아, 멍청한 소리하고 자빠졌어 진짜.
아니 근데 학생인권 조례가 뭐냐면은요, 두발과 복장 규제, 체벌, 일괄적인 소지품 검사를 금지하는 거, 성별, 종교, 성적 지향을 이유로 학생을 차별할 수 없도록 하는 겁니다.
걔네는.
이걸 한다고 교권이 무너졌다고?
무너진 건 교권이 아니고 교사들의 노동권이에요.
노동권이.
지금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 선생님들이 민원을 다 개인적으로 접수하고 있다는 거예요. 이 내 사적 휴대폰 번호가 그들에게 다 알려져서 내가 퇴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원이 오는데 그게 갑질이든 아니든 간에 그걸 계속 처리하고 있다는, 거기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. 학생 인권조례고 나발이고 이런 게 아니고요. 수업을 하는 것뿐 아니라 다른 일까지 다 지금 맡고 있어요. 교권이 아니라 노동권이 무너져 있어서 내가 부당한 일을 당해도 이걸 호소할 곳이 없어요.